봅시다. 동명사. 이제 수업 시작했는데 여기 힘이 없지? <laughs> 자, 동명사, 오늘 우리가 배울 게 동명사인데요. 먼저 조그맣게 옆에다 한번 적어보세요. 동명사라고 하는 것은요, 동명사란 무엇인고 하니 동사를 명사화시킨 것이다. 그래서 동명사라고 <laughs> 하는 것이죠. <laughs> 동사를 명사화시킨 것, 동명사. 동사를 명사화시킨 품사예요. 동사를 명사화? 그래서 이거 많이 봤죠. 뭐뭐하기 뭐뭐 하는 게 뜻이고요. 역할이 SOC 역할. 여기서 봤죠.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에 해당하는 거죠. To부정사는 명사, 형용사, 부사 이 세 가지 용법이 있었는데 이 동명사는 그 세 가지 용법 중에 명사적, 왜? 동명사니까요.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동명사는 부정사의 3분의 1의 역할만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to부정사를 성실하게 배웠으면 동명사는 아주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죠. 우리 책에도 보면 <clears throat> 볼게요. 자, 동명사는 동사의 특징과 명사의 특징, 왜? 동사를 명사로 만든 거니까 동사의 특징과 명사의 특징을 함께 가지고 있고, 모양은 동사의 원형의 ing 이러한 모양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문장에서 명사처럼 SOC 주어 목적어 보어로 되면서 뭐뭐하기 뭐뭐하는 것이라고 우리말로 해석 뜻을 가지고 있어요. 동명사는 자, 명사적인 특징, 명사는 원래 <clears throat> 문장에서 SOC 나는 좋아해 공부하는 것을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근데 이 스터디가 동명사인데 동사, 이 동명사는 또 공부한다 무엇을, 영어를 이렇게 또 하나의 목적어를 가지고 있죠. 동명사는 동사의 특징, 즉 동사는 특징이 뭐냐면 동사는 주어나 목적어를 가질 수가 있고 동사는 시제가 있고 능동태, 수동태가 있어요. 이게 동사의 특징이거든요. 동사는 원래 목적어를 가지거나 그 다음에 시제가 있거나 그 다음에 수동태도 있죠. 동명사도 그래서 시제가 있고요. 이처럼 동명사 studying인데 공부하는 것, 공부한다, 뭐 영어를 이렇게 목적어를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장이 끊임없이 늘어나게 되죠. 그리고 명사의 특징은 동명사가 지금 목적어 역할을 하죠. 문장에서 SOC 역할을 하는 게 명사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명사의 특징은 SOC 역할을 하는 것, 동사의 특징은 방금 했던 것처럼 목적어를 가지고 주어를 가지고 그다음에 시제를 갖고 능동태, 수동태가 있는 거죠. 그리고 동명사, to부정사는 나중에 이제 나오는 거니까 그때 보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동명사의 기본 형태와 동명사의 부정. 기본 형태는 아시다시피 동사의 원형에 ing를 붙이는 ring. 이게 현재 분사랑 모양은 같아요. 그래서 시험에 ing를 밑줄 다 그어놓고 다음 중 성질이 다른 하나 고르세요. 이런 문제 나오거든요. 거기 나중에 설명해 드릴 거고요.
현재 분사와 형태가 동일하다. 그래서 자, she likes dancing. 그녀는 좋아요 춤추는 것. 이때는 동명사인데 그녀는 춤을 추는 중이다. 이걸 진행형이라고 하죠. 이때 진행형은 현재 분사예요. 동명사가 아니죠. 그 다음에 동명사를 부정할 때는 동명사 앞에 not을 쓴다. 이거는 모든 게 똑같죠. to부정사를 부정할 때도 to부정사 앞에 not을 썼거든요. 그래서 동명사를 부정할 때 동명사 앞에 이렇게 not을 쓴다. The dancer was accused. 그 댄서는 고발당했다. 뭐 not practicing enough. 충분히 연습하지 않아서 be accused of는 뭐 고발당하다는 뜻인데 여기서는 비난당했다 이렇게 돼 있다. The beautiful writing of the man. 그 남자의 아름다운 글쓰기가 사라져버렸다. 이렇게 동명사는 이렇게 명사처럼 앞에 있는 형용사의 꾸밈을 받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동사처럼 목적어를 수반할 수 있다. 자, 보세요. reading, 읽는다. 여기까지가 주어인데요. 읽는다, 뭐 이게 주어. 얘가 또 목적어를 갖고 있죠. 읽다, 무엇을 읽어? 책을 읽어. 이렇게 목적어를 가질 수 있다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는 즐기고 있다 걷는 것을. 어디를? 공원을 걷는 것을. 이게 한 덩어리. 동명사가 이렇게 덩어리를 이루면서 목적어를 갖거나 또는 걷는 것을 즐긴다. 어디에서 걷는 것? 공원에서. 공원에서 같은 장소의 부사구의 수식어를 받기도 해요. 그래서 문장의 의미 덩어리를 만들죠. 끊어 읽을 때도 reading books is 이렇게 끊어 읽고요. He enjoys walking in the park 이렇게 한 덩어리로 의미 맥락을 가져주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거 명사와 동사의 특징을 동시에 가질 수는 없다. 요건 지금은 안 나온 거니까 설명 안 할게요. 예전에는 이거 한 4, 5년 전에 시험에 나온 경우도 있었는데요. 명사는 앞에 관사를 붙일 수 있잖아요. 뭐 the 이렇게 붙일 수 있고 동사의 특징은 목적어를 갖는데 이렇게 the writing 그의 삶을 쓰는 것 이런 식으로 안 되고요. 다르게 써줘야 돼요. 그건 나중에 나오면 해드릴게요. 동명사의 시제와 수동태 뭐 요거는 이 부분을 봐야 돼요. 이 부분을 봐야 되는데 자, 단순 동명사, 완료 동명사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좀 이해가 필요한 부분이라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먼저 동명사는 아까 동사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해서 동명사도 뭐가 있냐면 시간이 있어요. 동명사에도 시간적인 요소가 있다. 시제에도 12가지 시제가 있던 것처럼 동명사도 시간을 나타내주는 자기들만의 요소가 있죠. 그게 바로 단순 동명사, 완료 동명사라고 하는 이름이에요. 자, 모양을 먼저 잘 살펴봅시다. 단순 동명사는 동사의 원형의 ing, 우리가 동명사의 모양으로 알고 있는 기본 형태고요. 단순하죠? 단순 동명사. 완료는 자, to부정사, 완료부정사 할 때 to have pp라고 하는 게 있었죠. 그거랑 비슷하게 완료 동명사는 그냥 having pp.
Have pp가 들어가면 우리가 완료 시제라고 했죠. Having pp는 동명사의 완료 동명사예요. 그러면 단순 동명사 ing하고 완료 동명사 having pp, 이 having은 안 바뀌고 항상 having이에요. 동사만 pp 형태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배우다, learn의 단순 동명사는 learning, 완료 동명사는 having learned. 그 다음에 공부하다, study의 동명사는 studying, 완료 동명사는 having studied, 이런 모양을 갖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면 단순 동명사하고 완료 동명사가 시제가 어떻게 다르냐, 예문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예문하기 전에 be proud of, 무엇 무엇을 자랑스러워하다 라고 하는 숙어죠. Be proud of 다음에 이렇게 ing가 나오면 ing를 자랑스러워하다라는 뜻이고, be proud 다음에 that 다음에 문장이 나오면 be proud that 주어 동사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주어가 동사하는 것을 자랑스러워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의미는 같아요. 그러면 여기 두 개의 문장을 잘 보세요. He's proud of loving her, having loved. 자, 이것은 단순 동명사 loving이고 얘는 완료 동명사 having loved인데 세연아, 이 두 개의 해석이 어떻게 될까? 첫 번째는 그는 자랑스러워한다. 뭘 자랑스러워하는 거죠? 그녀를, 그렇죠. 사랑하는 것, 사랑하는 것을 자랑스러워한다는 말이고, 밑에는 그렇죠. 그 남자가 그녀를 사랑했던 것, 사랑했던 것이 자랑스럽다는 말이에요. 했던 것. 사랑하는 것은 현재 사랑하는 거고요. 사랑했던 것은 과거에 사랑했던 건데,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겠죠. 선생님, 단순 동명사는 현재고 완료 동명사는 과거인가요? 사실은 그게 아니에요. 시제는 12가지 시제가 있기 때문에 단순 동명사, 완료 동명사 딱 두 개만 가지고 모든 시제를 나타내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단순 동명사, 완료 동명사는 자체의 시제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항상 요 앞에 있는 요 부분을 잘 봐야 돼요. 우리는 이 부분을 본동사, 본래 있는 문장의 동사라고 하고요. 이 본동사 시제를 중심으로 움직이는 거죠. 본동사가 지금 있으니까 얘가 현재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아주 간단합니다. 뭐 단순 동명사는요, 본동사 시제와 일치한다는 거예요. 자, loving, 사랑을 해. 언제 사랑해? 그러니까 나는 단순 동명사 loving이야. 사랑을 하는데 언제 하냐고? 본동사 시제랑 같을 때 할 거야. 본동사가 현재니까 사랑도 현재 사랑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본동사 시제와 일치하거나 미래에서 본실미라고 해요. 완료동명사는 본동사 시제보다 한 단계가 앞선 시제를 나타내는 시제를 항상 가져요. 사랑을 하는데 언제 사랑을 하느냐? 너는 having pp 완료동명사란 말이지. 완료동명사는 본동사보다 한 단계 앞선 거야. 본동사가 이렇게 현재잖아. 그럼 현재보다 이전에 앞서서 일어난 건 과거죠. 그래서 사랑했던 것. 이렇게 좀 복잡하게 시제를 찾아가 줘야 돼요. 지금 설명하니까 되게 복잡한데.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시제를 알아야 되지만 이게 이제 몇 번 하다 보면 익숙해져요. 그러니까 항상 동사의 원형이 ing 단순 동명사인지 having pp인지 봐서 그 다음에 얼른 눈으로 시제를 봐가지고요. 앞에가 현재면 단순이면 지금 뭐뭐 하는 것. 그래서 현재 그 남자가 그녀를 사랑하는 것처럼 보인다. 그 다음에 사랑했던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하면 돼요. 거기다 그 밑에 건. 자, 시제만 있는 게 아니고 능동 수동도 있어요. love가 사랑하다는 거고요. 사랑받다는 뭐예요? 그러면 사랑받다는 be loved예요. be loved. be 동사 다음에 love. 그래서 나는 사랑한다는 I love고요. 나는 사랑받고 있다가 I am loved죠. 그죠? 그러면 be loved. 자, 이것도 똑같아요. 동사의 원형에 이게 ing, 얘가 단순 동명사예요, 지금. 그죠? 단순. having pp죠. 이게 완료 동명사예요. 그러면 똑같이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된다? 그는 자랑스러워한다. 뭐 하는 걸? 이때는 사랑 받는 것. 사랑받는 것이 자랑스럽다는 거고 여기서는 뭐예요? 사랑받았던 것이죠. 나는 사랑받았던 게 과거에 받았던 거. 왜? 본동사가 지금 여기 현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보다 한 단계 앞선 거. 사랑받았던 것. 이렇게 되는 것이죠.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셨죠? 단순 동명사 해석하는 방법, 완료 동명사 해석. 다음에 이거 적어놓고 우리말로 정확하게 시제를 유의해서 해석하라고 할 거예요. 알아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쪽은 단문이고요. 이쪽은 that로 이제 복문을 바꿔내는 건데 다시 이제 이쪽으로 돌아왔어요. 이 문장을 봅시다. 그는 그녀를 사랑하는 게 자랑스럽다. 그러면 he's proud that. 그는 자랑스럽다. 뭐 that 다음에는 항상 주어 동사가 와야 돼요. 그 남자가 그녀를 사랑한다는 것이 자랑스럽다. 언제? 현재. 그래서 loves. 현재 시제를 쓰면 되고요. 자, 여기서는 그 남자가 그녀를 사랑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loved. 그 다음에 여기도 그 남자가 사랑을 받는 것 is loved. 사랑을 받았던 건 was loved. 고3, 중3이니까 여기다가 has been loved도 돼요. 수동태. 과거건 뭐 현재 완료건 지금보다 그 이전에 사랑을 받았던 거니까. 그래서 단문을 복문으로 이렇게 바꾸는 것도 of ing를 that 다음에 문장으로 바꾸는 것도 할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8개의 지문은 각각 두 개씩, 네 개로 나눠 가지고 해석하는 것과 단문 복문으로 바꾸는 것까지 이해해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부정사 시제태표가 아니고 동명사 시제태표로 바꿔두세요. 동명사에도 시제태가 있는데요. 단순 동명사와 완료 동명사 이걸 표로 정리를 해 본 거예요. 능동일 때는 ing, 완료 having pp. 수동일 때는 being pp, having been pp. 시제는 자, 단순 동명사는 본동사 시제와 일치하거나 미래를 나타낸다. 본시일미라 그래요. 본동사 시제와 일치하거나 미래. 그 다음에 본동사 시제보다 한 단계 앞선다. 이게 완료. 그래서 이 녀석들은 전부 다 완료 동명사로서 본동사 시제보다 이게 동명사 문장에 이렇게 having pp나 having been이 나오면 본동사 시제보다 한 단계 앞서서 이걸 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ring, being pp는 단순 동명사 되겠습니다. 이 표를 정리를 해가지고 다음에 동명사 시제 태표를 그리세요 라고 하면 세로축에는 단순 완료, 단순 동명사, 완료 동명사, 가로축에는 능동수동, 그 다음에 시제의 의미, 시제 해가지고 ring, 그 다음에 being pp, having pp, having been pp 이 형태를 갖다가 잘 정리해가지고 사실 이 부분이 이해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운 부분이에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라서 이해를 끝까지 못하는 부분도 되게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똑똑하시니까 꼭 잘 이해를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넘어가도 되겠죠? 넘어간다. 이쪽 계속 아프네. 자, 우리 책에는 어떻게 설명했는가 한번 볼까요? 자, he is proud of being a mother. 자, 은호야, 이거 해석해 줄래? She is proud of. 그녀는 자랑스럽다. 뭐가 자랑스러운가? 어? 은호야. 은호야, 은호야. 해석해줘. She is proud of being mother. 해석해줘. <laughs> 아, 밑에 보지 말고 이것만 봐도 해석되잖아요. 대충 해석해봐요. 그녀는 자랑스럽습니다. 뭐가 자랑스러운 거예요? 비동사는 뭐뭐이다. 뭐뭐가 되다. 엄마가 된 것이죠. 자, 동사 원형이 ing 단순 동명사죠. 언제 엄마가 된 게 자랑스럽단 말이에요? 현재예요, 과거예요? 현재죠. 단순 동명사니까 본동사 시제 일치, 본동사가 현재니까 현재 엄마가 된 게 자랑스럽다라는 뜻이고요. 밑에는 그녀는 자랑스러웠었대요. 뭔 게? 엄마였던 게. 이때는 단순 동명사인데 이게 과거잖아요. 과거니까 과거에 엄마였던 게 자랑스러웠었지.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거 갖다 단문으로 바꾸면, 복문으로 바꾸면 이렇게 돼요. 그녀는 자랑스럽다. 그녀가 엄마이다. 지금 엄마인 거. 그녀는 자랑스러웠다. 엄마였다는 거. 똑같은 being이지만, 똑같은 단순 동명사지만 본동사가 현재냐 과거냐에 따라서 단문으로 바꿀 때 또 해석을 할 때 현재 과거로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게끔 해석이 될 수밖에 없죠. 왜? 동명사는 자체의 시제가 있는 게 아니고 본동사를 기준으로 걔랑 시제가 같냐 아니면 이것보다 한 단계 앞서냐 이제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다음에 이것도 해석 또는 단문 복문으로 바꿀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술어동사가 나타내는 때와 같거나 단순 동명사는 같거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거는 좀 다른 건데요. 뭐 이건 이렇게 하지 말고 insist는 주장, 명령, 요구, 제한 동사라서 뒤에 무조건 should 동사의 원형이 온다. 이렇게 공부를 해주시면 돼요. 술어 동사가 나타내는 이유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그녀는 주장했다. 그 남자가 봉투를 열어야만 한다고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완료동명사. 요거는 그냥 읽고 뭐 그냥 넘어가세요. 깊이 따지지 말고. 자, 완료동명사는 having pp죠. 그러면 he deny, deny는 부인하다, 부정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는 내 가방을, 자, 이거 나영아, 가져가다. 이거 해석해 줄래? 그는 부정하고 있어. 뭐 한 것을 부정한 거야? 내 가방을 뭐 했던 거? 가져갔던 거. 지금 가져가는 거야? 과거에 가져갔던 거야? 과거에 가져갔던 거죠. 왜? having pp는 완료 동명사가 완료 동명사는 자, 가져갔는데 언제 가져가? 이렇게 물어보면 본동사 시제보다 한 단계 앞선 시제에 가져간 거예요. 본동사가 현재니까 이전에 과거에 가져갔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가 부인하고 있어. 과거에 가방을 가져갔던 것을. 그래서 그는 부정하고 있어. 과거에 가져갔던 것. 과거죠. 또는 has taken. 이제 막 가져갔던 것. 이렇게 현재 완료서 되고요. He denied. 그는 부정했어. 뭐 가져갔었던 거. 자, 이때 가져간 건 시제가 언제 물어보면 앞에가 과거니까 과거보다 더 과거는 뭐예요? 한 단계 전에 대과거죠. 그래서 he denied that he had taken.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가? 이거는 뭐 중3 이후 고등부까지 연결되는 이해가 필요한 것들이죠. 또는 그 밑에 항상 예외가 있죠. remember 다음에 ing가 나오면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한다. 이건 예전에 배웠어요. remember나 forget 다음에 ing가 나오면 과거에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거나 잊어먹다 뭐 할 때 한 거니까 이건 둘 다 맞아요. 그죠? 동명사도 아까 being pp, being loved는 사랑받는 것이었는데 being told. 자, tell은 말하는데 being told는 뭘까요? 내가 예전에 이거 독해할 때 be told는 뭐라고 해석하면 아주 편하냐면 듣다로 해석하라고 했어요. 말이 되어지는 것 하면 이상하고요. tell이 말하다, be told는 듣다. 반대니까. 말하는 거에 반대는 뭐예요? 듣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남자는 싫어해. 뭐? Being told what to do. 뭘 해야 될지 듣는 거. 언제 듣는단 말이에요? 언제? 이 본동사가 현재고 단순 동명사죠. 지금 듣는 거. 뭘 이런 거 해라 저런 거 해라 지금 듣는 거 지금 싫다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그 남자는 싫어해. 뭐 그가 들을 때 싫어한단 말이죠. 이런 것들은 이제 바꿀 필요는 없어요. He complained. 그는 불평했어. Having been underpaid. 돈을 적게 받는 거죠. 근데 언제 적게 받았어? 물어보면 얘가 과거인데 having pp 완료를 썼단 말은 과거보다 이전을 썼다는 거죠. 그래서 had been underpaid. 돈을 더 적게 받았던 것을 대해서 불평했다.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돼요. 이 부분이 상당히 난이도가 높은 부분이에요. 책도 쉽지 않게. 나머지 CF 있는 것들은 내가 설명하지 않은 건 이해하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upgrade your grammar도 하지 마시고요. 여기까지만 하고 나머지 부분은 다음 시간에 좀 다시 한번 또. 이 문장은 조금 연습을 어렵지만 연습을 조금 같이 더 해봐야 될 거예요. 독해 한번 펴보도록 합시다.